어, 전문 금방 끓이면 돼.
야, Hi. Hi, 야, 너는 예뻐졌네. 네. 맞아, 나 어제 나 오늘 염색했는데. 예쁘지? 야, 근데 그 머리 마크 같네. 그니까, 어, 그래? 웃고는 것도 마크? 그러게. 고마워, 예진아. 바까. 야, 예인아.
애기 그 책임가시면 4배 생각했다.
다은아, 어, 왜?
아, 그렇지.
우리 뭘까?
아이고,
내일 오늘 학교 가는 날인지?
맞지?
네, 어, 그래?
되나?
신성하네, 난감하네. 그러게.
사람이 거꾸로 못 사는 것 같다.
응.
사람 거꾸로 못 살아.
딱 무너지네.
어. 아야.
아, 맛있겠다. 그거 맛있겠다.
아, 나도 대학 놀고 싶다. 아야. 어, 나도 놀고 싶다.
상추를 먹어야 되겠다.
물어봐야지. 갈게. 저기 얘들아. 아, 또 왜? 너랑 같이 놀면 안 돼? 응, 안 돼.
다이어트 상추가 또 진짜 그거 맛있게 생겼네.
제발, 나는 왜 왕따 시키는데.
다이어트 상추가 더 맛있게 생겼네.
네.
엄마 상추 들어가고. 그거 맛있겠다. 원래 상추 맛있게 생겼는데.
아, 너 저번에 나 빼고 혼자 화장실 갔잖아, 임마.
비료 안 써요?
비료를 뿌리면 더 맛있게 비리네.
어?
발차기.
비료를 뿌리면 더 맛있게 비려.
아야.
비료 안 했잖아.
응. 우리는 비료가 없어가지고 안 된다.
야.
비료스 안 준 거라고?
아니, 비료를 안 써줘, 우리는.
어머.
아야.
안 써더라. 왜?
비료가 많아, 우리 농사지고 크게 키워놓고 금방 컸는데 뭐.
꼴 좋네. 꼴 좋다. 다.
좀 나름대로 비료를 키워가지고 넣어가지고
맞아, 맞아. 가자. 그래.
어쩌다 심심하지.
친구는 간디.
원래 없다니까.
지, 지.
아, 그냥 하나도 안 줘.
응.
아이, 짜증.
옷도 없는. 아니, 나는 왜 왕따 시키냐고.
이거 혼자 섭지?
응?
섭다.
현상해.
왜 쓰노?
섭섭하지 뭐 한때 보면 다 섭섭하는데.
그 소주가 왜 싸워?
네, 나는 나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딱 조그맣게 원래 한테는 좀 괜찮아,
아, 맞다.
설탕만 채워서 씹어.
나 돈. 이거 막는 이거 있네. 그럼 쇼핑해볼까? 어디 거? 아, 진짜. 인연들 때문에. 모르겠고. 하고, 그다음 머리 염색해야지.
다
알겠어.
두두두두.
그 라면이 다 갖고 오면 조금 먹고 먹어.
진짜,
옷가게. 옷가.
무서 잘 팔리네.
응? 안녕하십니까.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네, 안 누구십니까? 옷 중에서 골라요. 저 머리 염색도 하려고 옷도 살래요. 네, 알겠습니다. 뭐 살까? 아, 진짜. 어? 응. 와, 예쁜데 바지가 없네. 네. 어디 가야지? 잠깐만요. 어?
이상한 거는 이상한 것만 내가 보지 말고.
드라마,
우와, 예쁘다.
이 드라마, 주말 드라마, 옛날에 갔다 와도 괜찮아.
이거 사야지. 여기요, 여기요. 네, 입어보세요.
그 누가
네.
김밥집 여자가,
입는 중.
김밥 여자, 어.
총각이, 그게, 그 남자가, 그 고깃집 한 남자가 지를 되게 좋아했잖아.
입는 중.
어. 근데,
그래서 이제, 대회 나간다고, 그 뭐 춤 배우잖아.
어, 어, 어,
한 사람 뽑아야 되는데, 잘 치는데 여자 그 여자를 뽑고, 그 김밥 여자가 하라 그러는데, 남자는 지가 한다 그랬거든.
샤라라라라라라.
음.
근데 여자가 찔린다고, 아우, 나는 뭐 별 이랬어.
샤라라라라. 자, 이제 염색해줄게요.
여자가 그 좋아하는 남자 있어, 여자 있었잖아.
자, 이제
그, 총각집 그,
그래, 그
염색해줄게요.
어,
네.
여자가, 그럼 내가 할게 그랬어.
이요.
대시하는 거라고. 그래서 둘이가 됐어, 짝지가.
아야.
그래서 개인 팀이다, 이거지.
네.
그래갖고 이제 연습하자마자 연습하러 가자고 맨날 붙어가고 다니는 거야.
아이, 어? 엄마 조용히 좀 해.
누가? 총각집 처제가, 어,
응. 그래갖고,
결국은 성공했네, 그 여자는. 내 세상에만.
그래갖고 그 말 동생은 맨날 사귀는 남자 아무리 가도 그 여자 있잖아.
손님, 왜 드릴까요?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그 마음 그거 가는데 집에 딱 가서 우는 거라.
염색 이거요. 이거 예쁘네요.
응,
이거 해주세요.
그 옷을 일단 연습하러 가자고 이제 그 남자 옷을 가는 거라 또.
네!
지가 빅미가 좋잖아. 그 자주 만나고 이제 술 먹다가 내가 그리 매력이 없냐 이거야.
네! 퍼퍼퍼퍼.
응.
왜 쳐다보지 않냐 이거야. 그 여자가. 그러니까 막 울고불고 하니까 왜 그 여자들 우냐고. 어? 바라봐주도 않는데 왜 그런 여자들 우냐고. 조용히 하라고 툭 거칠했다.
오, 예쁘네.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 술 많이 마셨거든.
아저씨! 네.
입에다 뽀뽀했어.
이거 얼마예요?
여자가 남자 입에다가 그 남자가 이제 그게 좋았겠지.
12,000원입니다. 네. 그럼 제가 1억 줄까요?
결국 수빈이 국물 없는 거 좋아하더라.
10만 원 줄까요? 네. 되죠. 통화가 되죠. 자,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1억짜리. 저요. 1억 넘었어요.
이제 주말집 가려면 주말집 그렇게 가야 되거든.
오, 부자군요, 아가씨. 그럼 가세요.
오지 말고 그냥 가버리면 어때?
네, 안녕히
응?
그 말고 자꾸만 시키더라.
계세요.
그냥 가쁘다, 그냥 가쁘대.
스프를 반만 넣으라고?
조금만 넣어라.
다
수빈아, 스프 넣어야 돼.
도구 가방 어?
수빈아, 스프 넣어야 된다고, 스프.
수프 반.
다 넣어라, 그 여자 그냥 내 그냥 가쁘대.
음, 음,
얼마 쓴 줄 알겠노? 아, 지가 좋아하는데. 우리 승기 다 뺏긴 거야, 이거.
다음 날.
에이?
음.
에이?
야, 야, 아까, 야, 너
어?
그 뺏기는 거지, 뭐 다른 게 있나?
어제 쟤 봤지?
에? 뺏기면 돼?
응, 다.
음.
왜 뺏겨?
저 사람 완전 못생겼더야.
안 돼.
그래.
어?
야, 쟤 봤지?
그러니까 속이는 거야.
응, 완전 못생겼더야.
나는 뭐, 주머니하고 그냥 뺏겨. 맞지?
아야, 그러게.
내가 진짜 못해, 갑자기.
나 안 가나라. 그래, 그러게. 네.
왜 위생 없어?
이걸 좀 잘라라. 수빈아, 라면이 다 익었어요.
내가 고기 잘 데리고 못 살고.
야, 나랑 같이 놀자.
그래.
그래가지고 지영이가 그런 거 안 해요.
누구세요? 나 자원이.
지영이가
다이지.
귀하게 사람 귀하게 대접받는다 해가지고 그런 거 못해요.
다인이, 나 다인이. <gasps> 어제는 다인이 못생겼는데 예뻐졌잖아!
귀 아저씨가 못해요. 다른 사람이 하세요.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
인생 김사라 김사.
오래 못 본대더라.
얘랑 놀자. 그래?
수빈아,
그래도 안 자른 표가 딱 난단다.
그래.
훔치도 못 자르나.
<laughs> 고마워.
가위가 잘 안 되는가 봐. 아, 옛날 가시구나. 이러더만 진짜 잘 자르는데 왜 그러세요?
그렇게 완전
김수빈 이리 와. 아빠 다 먹어버렸다.
그럼 계단 속에 네, 그럼 끝입니다.
다 먹어? 고마워. 아빠 다 먹게.
완전 그럼 다음에 보세요.
아유, 빨리 맛있겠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